평소 로드필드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?
로드 최고. 로드 최고. 로드필드 많이 사랑해주세요.
싫어요.
안 돼요.
싫어요.
또 지금
로드필드 해명 부탁합니다.
분명 빨리 쭉 쭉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우와, 우와, 이거.
안녕하세요. 오, 신기해. 야, 얘 나 좋아하네. 오. 오.
야, 너 알지?
오, 너무 신기해. 에?
너 프로답게 여기, 여기, 여기 세 개 다 봐야 되는 거.
빰, 빰, 빰. 언니 편집 알죠? <laughs> 아, 그 무슨 소리야? 아, 나 그 하민성 진짜. 아, 짜장면이요.
짜증나신다고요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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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No, no, no! 어디 때렸어?
유진이가 때렸어요.
어, 제가요? 전 수치지도 않았는데요.
수치심 느낀다고요?
수치심이라니요.
<laughs>
볼 설명부터 해야 돼요, 언니.
그러시던지요.
네, 이번 볼은 블리자드고, 글리자드고, 블리자드예요. <laughs> 아무튼 이거, 이 볼은 이번에 two-hand와 thumbless를 위해서 만든 볼이고, 기존에 있던 cover stock,
아, 내가 어느 각도에서든 나오잖아. 너 이렇게 돌려봐.
어, 저 진짜 잘 설명하고 있었는데.
자, 해.
기존에 있던 cover stock과는 다르게 펄로, 몸 펄로, 예, 여기서 편집, 여기서 편집, 펄 cover stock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외피를 사용하시는 분의 스타일에 따라서 외피를 자유롭게 만질수록 이제 더 날카로운 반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
더 걸러진다.
블리자드, 블리자드, 블리자드. 아, 블리자드 아니다. 버저비터. 편집. <laughs> 버저비터, 버저비터, 버저비터.
버저비터. 버저비터.
언니 아까, 아까부터 계속 버저비터, 블리자드라고 했나? 제가?
나는 몰라. 너한테 관심이 없기 때문에.
언니가 알아서 편집해 주실 거고요. 버저비터.
아니고요.
자기야. 삼월, 아, 삼월 십삼일에 저 숫자 못 찾는 것 같아. 저 못, 저희 언니 아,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
못하잖아요. 여러분, 근데요, 여기 디테일 보이세요? <laughs>
죄송한데 카메라는 절 따라오거든요.
여기 내 카메라예요.
아, 그러네요. 언니 이 섬세한 작업.
열두 시.
하지만 제 볼을 지공하실 때 왼손인지 오른손인지
야, 너 얼굴 좀 치워봐. <laughs> 열두 시.
언니가 지공하시는, 오! 언니 여기까지 나온다.
코스트코?
근데 그렇게 그렇게 소리 지를 일이에요? 언니 유튜브인데? 언니가 <laughs> 지공하는 유튜브인데.
아니, 나 요즘 겨울에는 안 나오고 싶어.
왜요?
왠 줄 알아? 등치가 크게 나오거든.
아니거든요. 전 더워졌어요 갑자기.
살쪄서 그래. 열받으셨어요?
아, 조금, 조금 그래요.
너 멀어지지 마.
어, 그래서 저 인식하는데요? 아, 얘 진짜 똑똑하다.
아니, 너가 멀어지면, 왜냐면 프로샵 청소가 안 돼 있거든요.
칠 분 사십 초.
유진이가 청소했는디. 오!
아, 제가!
야, 옷 벗어놓은 꼬라지 좀 봐라, 얘.
에? 이거 언니 거잖아요. <laughs> 이틀 전에,
야, 누가 지 아니랄까 봐.
이틀 전인가 삼 일 전에 저희가 프로샵 청소를 했어요. 근데 다시 원상복구 됐네요.
여러분, 프로샵 청소하고 돈 내놓으라고 하는 거 있죠?
응? 억울합니다. 저 지금 세 군데 다 얘기하고 있어요. 억울해요. 억울해요. 아, 아니.
나, 나 이러다 진짜 망상병 걸릴 것 같아. <laughs>
항공샷. 항공샷. 뒤늦은 항공샷.
나 먼저 먹고 있어?
어, 괜찮은데? 와, 근데 진짜 잼민이 같다. 아니, 아까 언니가 이 카메라가 배터리 없었어요. 배터리가 아니라 용량.
어.
용량이 없었는데 어, 지금 네 시간 사십오 분이 있거든요? 근데
네 시간 사십오 분 동안 떠드시면 돼요.
그런데 그거 좀 힘들고 아무튼 네 시간 사십오 분은 사십오 분은 지금 있지만 아까 전에 팔 분?
어.
팔 분이 더, 팔 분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언니가 팔 분만, 언니랑 같이 팔 분만 미쳐서 팔 분 만에 뚫자고 했는데 언니가 안 되, 안 되겠다 그래서 용량을 소배시켰어요.
네가 말 시키면 벌써 지금 십몇 분째인데.
<laughs> 아, 그러네.
근데 밥이 왜 이렇게 빨리 온 거야?
그러게. 진짜 빨리 온다. 아까 어디, 어디 시켰어?
만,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? 우리, 우리 얘기 훔쳐 듣고?
음, 언니 모든 삶의 주인공이 언니가 아니긴 해요. <laughs>
사랑해.
제발 나갔으면 좋겠다. 언니 저번에도 언니
나 나가라고? 공 뚫고 있는 사람한테 나가라는 거야?
와, 저 진짜 저 사 년 동안 언니 이렇게 손 빠른 거 처음 봐요.
배고파, 배고파!
<laughs> 언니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봐요.
배고파.
언니 멋있어요 진짜.
배고파, 배고파.
이번에 왼손인지 오른손인지 물어보시지도 않고.
왼손이잖아.
언제 그랬지?
맨손 김치.
어, 멋있다 언니.
아니, 방해하지 마.
에?
방해하지 마.
방귀 낄 거다고요?
방해하지 말라고.
어, 뭐, 저 아무것도 안, 말만 말해야 되잖아요 여기. <laughs> 아, 저번에 이, 이거 딱 하다가 언니 제 볼에 다기스 내셔, 내셔가지고 마음이 아팠어요.
방해하지 마. 어? 지금도.
뭔가 진짜로요? 괜찮아요.
아니요, 아니네요.
괜찮아요. 언니가 하시는 모든 것들은 저는 괜찮아요.
야, 빨리 재밌는 얘기해. 이제 다 끝나가.
언니가 배고프다 해서 오빠 잡대. <laughs> 오빠
그거 재밌는 얘기 아닌데?
그냥 제가 얘기할 건데요?
재미 하나도 없는데?
제가 그냥 얘기할 거예요. 어차피 언니 이거 유튜브 저한테 물려주신다면서요?
욕, 욕, 욕튜브?
<laughs> 언니 다 그렇게 안 좋아요 저?
응.
자막 없으면 안 될 정도예요?
응.
괜찮아요. 전 카메라 놀래요. 우리 언니의 프로샵 현재 상태입니다. 짜자잔.
야, 청소 좀 하라고.
삼 일 전에 했잖아요.
매일매일 해야지.
언니가 삼 일 전에 저희가 동기들이랑 청소했는데 언니가 구 년 만에 프로샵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하신다고 하셨어요.
너 삼 일 전에 밥 먹었다고 밥 안 먹어?
진짜요. 정말요.
뭐, 너 구렁이라고?
저희 왜 대화가 안 돼요? <laughs> 오빠 바빠.
시간이 없어!
버저비터 이 뭐냐 농구할 때 이 버저가 울리기 전에 그 이거 뭐지? 투구 어? 손에서 빠져나갈 때까지 버저가 울리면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
응, 응. 제 말 그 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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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제 말 그 말. 이제 소통이 돼. 저희는 대화를 안 해야 소통이 되네요.
응, 응.
<laughs> 뭔 소리야.
근데 야, 여기는 열두 시 십오 분인데 여기는 왜 열두 시야?
버저비터 뜻이 이게 딱 버저 그 영영영영이니까. 아, 뭐라고 하는지 저도 모르겠어요, 쟤는.
로드필드 해명 부탁합니다.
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왜 씨지에는 열두 시 십오 분이며 왜 스바이어스에는 열, 열두 시 정각인지.
음. 어허, 언니가 궁금하다고 하네요.
로드필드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, 이거 줄여야겠다.
너 여기서 더 줄인다고?
어? 그러면은 사고죠. 저 그러면 기네스북에 올라가야 돼요, 진짜.
와우.
언니 이제 중력자 사이즈 짜, 줄여도 돼요?
쭈쭈쭈.
<laughs> 줄, 줄여도 돼요?
말이나 똑바로 해주세요.
줄여도 돼요?
죽여, 죽여도 되냐고?
네. 그럴, 그러면 안 되고요.
죽여도 돼?
찌르지 마세요.
알겠어. 이거 약지고요. 자, 안 잘렸다고 또 언니한테.
그냥 쓰세요. 안 자르고 뭐 하셨어요?
그쵸. 안 자르면 항상 제가 혼나죠. 아, 속상해.
지금 이십이 분 십구 초나 하고 있는데
맞아요, 이거? 맞네.
맞겠죠?
근데 언니가 지금 배고파서 너무 예민한 시간이에요. 지, 지공하는 시간을, 지공하는 시간을 잘못 골랐어요.
원래 예민해요.
근데 언니가 고르셨어요.
어쩔 수 없었어요.
아, 내일 혹시 다섯 시 이후에 괜찮으신지 여쭤봅니다.
일곱, 일곱 시 반에 손님 많은데 되겠냐고.
영상이 가능하신지. 아, 언니가 아까 전에 내일 하자고.
성종이한테 안 혼나겠냐고.
어제 언니, 아까 전에 언니가 내일 하자고.
야, 새벽에 나와.
내일 하자고. 내일 하자고.
그 정도 열정은 있어야지.
열정이 문제가 아니라 학교를 가야 돼요, 학교를.
나는 대, 나 대형 유튜버거든.
<laughs> 마음만.
어.
<laughs>
수익 창출 안 되는 대형 유튜버.
카메라만 두 개, 두 개째.
대형.
빅 사이즈.
원래, 원래 고수는 장비 탓을 하는 법.
아, 그렇게 됐어요?
카메라 하나 더 사면 많이 봐주실지 누가 알겠어?
어, 갑자기 그 큰 포부 어디 갔어요? <laughs> 왜 소심해졌어요?
나 대형 유튜버야.
음, 괜찮아요.
큰 덩치가 대형 유튜버라고.
괜찮아요. 내복이
응. 다시 살찐 거예요.
살찐 거라고요? 아니 아까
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셨죠?
오늘 약간 컨셉이 조금 이상한데요, 언니?
원래 전
언니 저는
종잡을 수 없는 인간이에요.
아니 언니가 왜 이러시지? 밥을 아직 안 드셔서 그런가? 어떡하지? 큰일이에요.
배에 뭐가 채워졌느냐에 따라 저는 기분이 틀려지거든요.
음! 틀려진다고요?
여러분 덤비세요.
덤비세요?
그리고 가연이 피해자 왜 연락 없으십니까?
덤비세요?
아, 아직 안 올렸구나.
가연이 뭐라고요?
<laughs> 가연이가 내가 카톡 안 했지? 이랬는데 피해자 연락 주세요.
아, 피해자 연락 부탁드립니다.
아, 내 알리오 올리오 다 퍼졌겠다.
하고 아 맛있겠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열, 열일곱.
됐어.
언니.
아니 내가 이거 못 참고 맨날 빨리 빼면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?
어, 어, 기다려.
기다린 거예요?
참아야 돼.
여기 참을성 없습니다.
자, 들어. 나 배고파.
어, 끝났어요? 어, 어떡해. 우리 언니 이렇게 빨리 한 거 처음이야. 진짜로 사 년 만에 이 버저비터입니다. 언니 또 욕하실 것 같아서 버저비터. 어디다 할까요, 오늘? 여기? 그래도 마지막은 여기죠.
응.
하나, 둘, 셋, 끝!
끝!
저 때릴 줄 알았어요.
끝! 끝!
끝!
끝!
끝! 어?
끝!
끝! 어?
끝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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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.
안녕! 따다다다단. 언니 빨리 끕시다 이제.
어, give me, give me, give me, give me
사랑하는 님이
아, 힘들다. 그거 아니거든?
하나, 둘, 셋.
뼈.